안녕하세요, 아카입니다. 우리 긍지 높은 에이펙스 유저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이렇게 채널 공지를 영상으로 만드는 건 처음 있는 일이라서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앞으로 아카 유튜브의 운영 방식이 바뀌는 것들이 있어서 알려드릴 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다들 바쁘시니까 빠르게 제가 본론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 유튜브를 1일 2일 업로드가 아닌 주 5일 업로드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업로드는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5일에 걸쳐서 업로드가 됩니다. 두 번째로 영상 업로드 시간을 오후 1시에서 오후 6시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. 대부분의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이제 저녁에 퇴근을 하시고 많이 보시더라고요. 자, 세 번째로 intro outro가 변경되었고 영상을 편집할 때 기존처럼 컷 편집만 하는 것이 아닌 재밌는 부분이나 효과 같은 것도 조금씩 추가하기로 했습니다. 자, 네 번째로 영어와 일본어 CC 자막이 삭제되었습니다. 지금은 해외 시청층이 거의 남아있지 않고 편집자분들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고자 자막을 삭제하기로 했습니다. 네, 여기까지가 공지였고요. 지금부터는 들으셔도 되고 안 들으셔도 되는 얘기입니다. 현재 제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최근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게임이 유튜브에서 알고리즘을 많이 못하고 있어서 영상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고 거의 3년 동안 매일매일 1일 1 영상을 꾸준히 올렸잖아요. 사실 작년부터 유튜브로 벌어들이는 수익의 대부분은 컨텐츠 제작비, 편집자분들 월급으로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영상 평균 조회수가 더 하락을 하면서 이제는 수익이 마이너스가 된 상황입니다. 금전적인 문제도 있지만 사실 편집자분들도 1일 1 업로드가 일정 따라오기가 벅차다고 느끼고 계시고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군 입대가 몇 달 안 남았어요. 당장 내년 초 입대 예정인데 입대 후 매일 하던 방송을 하지 못한다는 그 반동이 우울감으로 크게 올 것 같아서 입대 전까지는 옛날에 좋아하던 여행도 조금씩 다니면서 이 무게를 내려놓으려고 합니다. 아, 말이 너무 길었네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몇 달 안 남았지만 남은 기간도 열심히 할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